안녕하세요. 코드드래곤입니다. 오늘은 구매한 컴퓨터 케이스에 팬이 고장이 나서 팬 AS 받은 것에 대한 후기 알려드리겠습니다. 팬 고장을 확인한 후에 고객센터에 전화를 해서 제품 상태를 확인받은 후에 제품을 교체받았습니다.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용하고 있는 케이스는 3R의 T800 통풍 케이스고 케이스의 쿨러 팬이 고장이 나서 팬 교체를 받았습니다. 앞쪽에 160mm 팬이 힘이 없어서 잘 돌아가지 않고 팬 소음이 크게 나서 AS를 받았습니다. AS는 전화 연결 잘 되고 친절했습니다. 상담자분의 대응도 좋았습니다. 보통 케이스는 1년 그리고 팬은 6개월 무상으로 AS가 됩니다. 저는 구매 후 6개월 전이라서 무상으로 AS를 받았습니다. 교체 상품은 오전에 제품 고장 확인이 완료되어서 오후에 택배가 발송되었습니다. 그래서 다음날 바로 받을 수 있었습니다. 택배 박스 살펴보겠습니다. 종이 박스에 회사 로고가 있는 테이프로 마감되어 있습니다. 택배의 위쪽이고 택배의 옆면입니다. 밑쪽입니다. 택배 박스 오픈하겠습니다. 안에 제품 포장을 보면 에어 포장으로 파손되지 않게 잘 포장되어 있습니다. 제품 포장 상태 좋습니다. 포장 제거하겠습니다. 160mm 팬의 앞쪽과 뒤쪽 확인하겠습니다. 팬 교체 후 모든 팬 잘 돌아가고 PC가 다시 조용해졌습니다. 오늘은 케이스 팬 교체에 대한 후기 알려드렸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